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쉬워. 그거는 쉬워.
해봐.
얼마든지.
한 발 앞으로. 응.
이거잖아.
그렇지. 해봐. 엉덩이 더 낮춰야지.
어, 엉덩이를?
응. 자, 오른 다리를 더 앞으로 성큼 가져오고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응.
더, 더, 꼼지락꼼지락. 그렇지. 그 다음에 왼 발등으로 바닥을 꾹 눌러야지 안 넘어져. 그래, 이렇게 딱 지지를 해.
응.
응. 그 다음에 양손 하늘 위로 엉덩이 낮춰봐.
잠깐만.
중심을 잘 잡아야 돼. 그러려면 왼 발등으로 바닥을 꾹 눌러야 된다. 잘. 딱 눌러야 돼. 이렇게.
또 물어봐.
무릎 아프면 매트를 접어도 돼.
매트 접어, 접어. 아이고, 아, 너무 아파.
여기다가 무릎을 대고.
여기 오라고.
뭐라고 궁시렁거려? 자, 이제 오른발 앞으로. 어. 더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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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양손 하늘 위로. 앉아. 뭐 하는 거야? 쭉 늘려놔. 엄마가 지금 거기가 안 넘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릎이 아프니까 거기다 대고. 그렇지. 자, 오른발을 좀 더 앞으로 더 꼼지락꼼지락 해봐. 꼼지락꼼지락. 어. 됐어. 중심을 잘 잡아. 그렇지. 엉덩이 더 내리고, 엉덩이 더 내리고, 가슴을 더 들어 올려. 위로. 위로. 천장을 바라봐. 천장.
아,
자, 이제 한쪽 했으니까 반대쪽 해야지.
아, 뭐야? 아니야, 하나만 해.
반대쪽 해야 돼. 원래 한쪽 했으면 반대쪽 해야 돼.
좀 쉬었다.
그래야지 요가가, 그래야지 요가가 효과가 있는 것이야.
조금 쉬었다.
이렇게 한쪽만 하면 아무 소용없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반대쪽 해.
어.
빨리 일어나 반대쪽 해.
몇 개 하는 거야? 이게 끝이야?
어, 이거 하나만 돼. 반대쪽만 해. 어. 반대쪽. 이제 왼발 앞으로 보내야지. 왼발 앞으로. 그렇지? 좀 더 앞으로 꼼지락꼼지락해. 그리고 오른 발등을 바닥에 꾹 눌러. 어, 이제 양손 하늘 위로 시선 천장 바라보고 몸을 더 위로 길게 늘려. 숨 쉬고 척추를 위로 길게 늘려. 그러면서 오른쪽 허벅지 앞쪽을 길게 늘리는 거야.
아, 아, 아.
더, 더, 그렇지. 발등 바닥 꾹 누르고 발목 꺾이지 않게. 여기, 여기가 딱 중심이야. 자, 양손 하늘 위로 골반 낮춰. 골반 낮춰. 중심 잘 잡고 골반 낮춰. 골반 낮춰. 팔뚝 더 들어올려. 가슴 더 들어올려. 여기가 늘어나야 돼. 여기가. 엄마 장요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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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아파, 무릎, 무릎.
엄마 장요근 여기가 타이트하다고. 무릎 아파? 이거 됐는데 무릎이 아파?
응, 무릎 너무 아파.
무릎 꿇은 자세에서 오른발을 앞으로 성큼 가져와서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무릎 각도 구십 도 맞추시고 왼 발등 바닥 꾹 누르면서 양손 하늘 위로 높게 끌어올릴게요. 겨드랑이 활짝 열고 그대로 내쉬면서 골반을 아래로 낮춥니다. 배꼽 끌어당기고 갈비뼈, 가슴, 겨드랑이, 팔뚝, 손 끝까지 위로 끌어올릴게요. 힘드신 분은 여기서 유지 시간을 조금 더 길게 하시고요. 가능하신 분은 골반을 아래로 낮춘 상태에서 가슴, 시선, 천장. 겨드랑이를 더 활짝 열면서 가슴을 더 끌어올려 보세요. 날개뼈 뒤쪽을 모으는 것처럼 숨을 쉬시고 마시는 숨 고개 들고 오른발을 뒤로 보냈다가 이제 왼발을 앞으로 성큼 가져오겠습니다.
발가락 꼼지락꼼지락해서 무릎 각도 구십 도 유지하고 오른 발등 누르면서 양손 하늘 위로 몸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시고요. 내쉬는 숨 골반을 아래로 지그시 내립니다. 허벅지 안쪽을 서로 조이는 듯이, 그러나 복부를 끌어당기고 상체는 계속 위로 끌어올리세요. 그대로 가능하신 분은 가슴 시선 천장, 허리를 꺾는 것이 아니라 가슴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호흡을 길게 하고 마시는 숨 정면, 왼발 뒤로 가져와서.